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여호와의 회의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열왕기하 20장 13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 제가 받들어 읽습니다. 히스기야가 사자들의 말을 듣고 자기 보물고의 금은과 향품과 보배로운 기름과 그의 군기고와 창고의 모든 것을 다 사자들에게 보였는데 왕궁과 그의 나라 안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히스기야가 그에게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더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자기 과시입니다. 내가 괜찮은 사람이라는 것을 말하고 싶습니다. 내 입으로 말할 수 없기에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합니다. 그것을 보고 사람들이 칭찬해 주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13절의 말씀이죠. 다시 읽습니다. 히스기야가 사자들의 말을 듣고 자기 보물고의 금은과 향품과 보배로운 기름과 그의 군기고와 창고의 모든 것을 다 사자들에게 보였는데 왕궁과 그의 나라 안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히스기야가 그에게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더라. 히스기야는 몇 번의 죽을 고비를 넘겼습니다. 앗수르 제국의 공격을 두 번이나 받았습니다. 2차 침공 때는 앗수르 군대를 거의 전멸시켰습니다. 앗수르와 전쟁에서 승리한 이후에 히스기야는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생명을 거두어 가겠다고 하셨습니다. 이때 히스기야 왕국은 어려움 가운데 들어갔습니다. 아직도 앗수르의 공격 위험이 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히스기야를 이을 후계자를 세우지 못했습니다. 그 다음 왕 히스기야 아들 므낫세는 히스기야가 생명 연장을 받고 난 후에 낳은 아들입니다. 그 말을 들은 히스기야는 통곡하며 기도했습니다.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하나님은 히스기야의 생명을 15년간 연장하셨습니다. 이런 어려움을 넘기고 나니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동시에 이런 위기에서 무너지지 않고 견딘 자신이 대견스러워 보입니다.
이때 바벨론의 사자가 히스기야를 찾아왔습니다. 사자는 바벨론 왕의 편지와 예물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바벨론은 앗수르를 대항하기 위한 군사 동맹을 만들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유다가 얼마나 큰 나라인지를 알고 싶어 했습니다. 큰 나라인 바벨론 왕의 친서와 예물을 받은 히스기야는 자신도 대단한 왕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바벨론 사자에게 보물 창고를 보여주었습니다. 군기 창고를 보여주며 자기 나라가 얼마나 강한지를 과시했습니다. 여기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반응하실까요? 그것이 17절에 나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날이 이르리니 무릇 왕궁의 모든 것과 왕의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두었던 것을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하나도 남기지 아니할 것이요. 히스기야의 이런 행동에 대해 하나님은 유다의 심판을 말씀하십니다. 자기 자신을 자랑하는 히스기야의 모습이 싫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바벨론과 군사동맹을 원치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다른 나라의 힘을 빌리는 것을 싫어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능히 유다 왕국을 지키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나라와 손잡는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멸망의 때에도 유다 왕들은 애굽과 바벨론 사이에서 양다리를 걸치고 줄타기를 했습니다. 유다가 애굽과 손을 잡고 바벨론을 대항하다가 완전히 망하게 되었죠. 표면적으로는 바벨론이 유다를 멸망시킨 것이지만 실제는 하나님께서 지키지 않으심으로 망한 것입니다. 하나님께 도움을 청하지 않은 유다를 그냥 방치하신 것입니다. 자신이 나서서 모든 일을 했다고 말하면 하나님께서 돌아서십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세력과 힘을 합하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 그 공동체를 떠나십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울타리를 걷어내는 순간 사람이든지 공동체든지 무너져 버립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리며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누구나 자랑하고 싶어 합니다. 자랑은 자기 과시를 넘어서 하나님보다 자신을 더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것이 문제의 시작이 됩니다. 오늘 나를 낮추며 하나님을 높이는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오늘 여호와의 회의에서 주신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를 보내면서 하나님의 손길에 만족하는, 하나님으로 충분하다는 것을 고백하며 나아가는 그러한 날이 되면 어떨까요?